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정동교회에서 열린 임시 요인과 더불어서 미군 환영 행사가 정동교회에서 열렸는데, 그때 백범 김구는 반석 위에 새 나라를 세우겠다 하는 연설을 하시면서 경찰서 열 곳을 세우는 것보다 교회 한 곳을 세우는 것이 낫다면서 확고한 신앙과 국가관을 밝혔습니다. 이 건국 대업을 앞두고 두 가지, 대한민국을 건국과 건교, 삼천만 동포들이 하나님 말씀에 세워진다면 이 나라는 살아나고 회복될 것이며 천국 백성이 먼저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오늘 와 우리 교회가 국내외적으로 오십 번째 넘게 교회가 세워져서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 드리면서 세 가지 축하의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이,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교회는 와우리 교회 것이 아니고 함께하는 교회 것도 아니고 강지호 목사 교회도 아니고 특정 누구의 교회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세워진 예배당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 성도들, 우리 교회에서 파송된 성도 한 육십에서 칠십여 명의 성도의 공동체, 그들이 교회입니다. 예배당은 비도 오면 비도 셀 수도 있고 새롭게 다른 데 질 수도 있고, 건물은 오십 년, 백 년 있다 허물었다 새롭게 빌딩 질 수도 있지만 성도 한 명 한 명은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보증, 보장 책임져 주실 것인데 좋은 교회를 세우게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사도행전적 그 교회상을 위해서 하나님 나를 위해서 헌신함으로 교회가 행복하고 성도들이 행복하고 목회자가 행복하고 가정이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좋은 목사님 만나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 로버트, 로버트 클링턴 목사님은 영적 리더십, 영적 리더십의 최고의 리더십은 하나님의 과제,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의제에 따라서 성도들을 이끌어가는 사람, 이 사람이 최고의 영적 리더십을 가진 대가가 될 수 있다. 결국은 개인의 사리사욕이나 자기 야망이나 자기 원하는 어떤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성도들을 하나님 뜻에 맞게 끌고 인도, 섬기고 하나님 나라를 구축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로 흥왕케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영적 리더십을 가진 우리 강지호 목사님이 함께하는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시작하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요. 시작은 미약했지만 강국을 이루어서 수년 내에 영적 리더십, 진짜 영적 지도자가 돼서 하나님의 과제와 하나님의 목적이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짐으로 흥왕해지고 제이의 와우리 교회보다 더 큰 교회로 비상하기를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좋은 성도들을 만나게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바나바와 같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같은 만남의 복이 중요한데, 좋은 스승 만나는 것, 좋은 영적 지도자 만나는 것, 좋은 친구 만나는 것, 복 중에 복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오신 분들 보통 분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갈 때 인사라도 좀 하고 가지. 내가 못 가게 막을 것도 아닌데 맨날 만나면서 미안해할 줄 알면서 그러지 맙시다. 안 보내준 적 단 한 명도 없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곱 번째까지 개척되면서 일곱 명도 인사 안 하고 가더라고. 하나님 아버지 마음 어떠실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충성하십시오. 어, 큰 교회에서 그림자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고 조용히 다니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요즘 대부분이 약아 빠져가지고 그런 분들이 있는데, 약아 빠지지 못한 분들이 여기 오셔서 이제 죽었다고 생각하시고 자원적으로 섬기고 봉사하셔서 이제 이 교회가 예배당 짓고 오백 명, 천 명, 이천 명 가기 전에 한 삼백 명만 넘으면 분립개척 하시되 여기 오신 분들은 다 나가십시오. 그래서 재생산하지 않으면 교회는 썩든지 하나님이 찢어서 또 흩어지게 만드십니다. 이게 사도행전이었어요. 진짜 교회는, 진짜 영적 리더십은, 진짜 영적인 하나님의 사람은 흩어져 나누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거예요. 자기 야망, 백 명 모이면 뭐 어떠고 오천 명, 오만 명 모이면 그거에서 뭘 할 건데? 하나님 나라 세워야지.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셔서 이 빌딩을 사든지 아니면 봉담 이 주고 삼 주에 가서 와우리보다 더 큰 교회 지어가지고 세계선교회, 국내선교회 헌신하고 더 큰 일을 감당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이 헌신과 희생의 길에 들어서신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이 그 희생과 수고에 더 큰 보람과 가치로 더 큰 것으로 보상해 주실 줄로 확신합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더 흥왕해가는 건강한 교회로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의 지상명령 성취를 이루는 복된 교회 되기를 축하하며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